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사이버스쿨 부선생이에요. 자, 오늘도 중학교 이 학년 과학자 호흡 대해서 이제 살펴봅시다. 자, 호흡 기관을 먼저 살펴보겠는데요. 자, 호라는 건 요렇게 한자를 씁니다. 호해서 나오는 거죠. 나오는 숨. 그래서 우리가 흔히 날숨이라 그러죠. 날숨. 바깥으로 나가는 거. 그 다음에 흡이라는 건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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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흡 해갖고 한자로 이렇게 둘 다 앞에 입구자가 붙어 있죠. 요거는 어, 들어가는 숨, 들어오는, 그러니까 우리 몸 입장에서 보면 들어오는 숨이 들숨이라 그래요. 들숨. 그래서 이 숨을 우리가 들어왔다 나왔다는 게 숨쉬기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한자로 호흡. 그래서 호흡을 하는 게 숨쉬기인데 쉬운 얘기로. 자, 이거는 우리 몸이 있다 그러면 거기 몸속에서 제일 중요한 허파가 있습니다. 허파는 양쪽으로 이렇게 하나씩. 왼쪽 허파, 오른쪽 허파. 그래서 이제 허파를 이제 다른 말로 폐라 그러죠. 폐. 그래서 왼쪽 폐하고 이제 오른쪽 폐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폐로 들어가기까지, 자, 우리 얼굴에 있는 코부터 시작합니다. 코. 코도 호흡기관입니다. 그 다음에 코에서 기관이란 건 여기가 만약에 콧구멍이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폐까지 이어지는 관이 있죠. 여기가 바로 기관이 됩니다. 기관. 공기가 지나가는 관이다 해서 기관. 그 다음에 기관지라는 거는 이 기관이 끝에요. 폐로 가게 되면 여기 나무가지처럼 여러 개가 붙어가지고 이렇게 아주 잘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걸 보고 우리가 기관지, 기관지. 이게 지는 나무가지다. 나무가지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 다음 이제 폐, 우리가 흔히 허파 많이 그러죠. 허파. 그래서 허파. 저기서 순대 같은 거 먹을 때 이제 허파, 어? 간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제? 이게 폐. 폐라고 이제 많이 쓰지만 두 개가 있고 여기는 뭐가 있냐면 포갖고 요 동글동글한 요 꽈리 모양으로 꽈리꽈리 동글동글한 게 많이 붙어 있어. 이거를 이제 우리가 조그만 어떤 포라 그런단 말이야. 그래서 폐포가 있어. 이 폐포에서 이제 산소를 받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허파가 있으면은 여기에 쫙 허파꽈리라는 게 있어가지고 거기 보면 이제 하나만 확대해서 보게 되면요. 이렇게 확대해서 보게 되면 거기에 동글동글동글한 것들이 엄청나게 붙어 있어요. 이게, 이게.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이제 확대해서 보게 되면 이제 완전히 이렇게 둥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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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생겼는데 여기에 전부 혈관들이 여기 다 붙어 있다고 이렇게. 혈관들이 다 붙어 있어. 이 모세혈관들이 붙어 있죠. 그래서 여기 요걸 폐포라 그러는데 폐포. 음. 이 폐포하고 모세혈관하고 이 사이에 서로 공기를, 즉 산소하고 이산화탄소를 주고받고 그런다고. 요거 이제 뒤에 가면 기체 교환할 때 이제 나오니까 어, 일단 요, 요런 폐포가 있다. 근데 폐포가 동글동글한 요런 모양이 됐냐 그러면 요건 단면적을 넓히는 거죠.
그래서 어, 단면적을 넓힌다. 단면적을 크게 해줘야지 여기서 교환이 많이 일어날 거 아니야. 그죠? 요게 저기 소장에 보면은 요렇게 해갖고 뭐 있었어요? 그 융털이 있었죠? 융털. 그 융털 해갖고 저 여기 융털 돌기에서 여기도 뭐가 막 난 거 있었잖아. 그지? 얘도 꼬불꼬불한 게 똑같아. 단면적을 넓히는 거다. 그래서 반응이 잘 일어나게. 자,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 여기 횡격막. 이 격은 격리하는 막이다. 그러니까 이쪽하고 이쪽 사이에 이렇게 딱 해서 격리하는 막입니다. 횡인데 횡은 이렇게 된 거죠. 가로죠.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가로막 그러기도 해요. 가로. 이렇게 세워놓는 건 뭐라 그래? 세로라 그러지, 세로. 그럼 평평하게 옆으로 이렇게 놓은 거 가로라 그러지, 가로. 그래가지고 우리 사람의 이렇게 이제 몸통이 있으면요, 가로 이렇게 딱 가로질러 가지고 요 윗부분은 가슴, 요 밑에 부분은 배가 되는 거야. 그래갖고 요 사이에 이렇게 막이 있다, 막이. 심장이 어디냐면 심장은 요 위쪽에 있어요. 지금 폐도 여기 있고, 그죠? 그래서 얘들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얘가 이제 막아준 역할을 하고 있어. 자, 요거 이름이 뭐다? 이게 횡으로, 즉 가로로 격 이렇게 자르는 막이다 이거죠. 그죠? 요거. 그 다음 요 배, 요 밑에 쪽에 이제 우리가 아는 뭐 창자 같은 것들이 다 들어있죠. 뭐 소장, 대장, 뭐 위 이런 게 여기 다 들어있다고. 그래서 가슴하고 배를 이렇게 딱 나눠주는 막이 있어요. 이 막의 역할은 심장이나 이 폐 같은 게 밑으로 떨어지는 걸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는데 또 중요한 역할이 있어. 이 횡격막이 밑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움직였다가 내려갔다 할 수 있어요. 그래갖고 폐 크기를, 폐를 눌렀다 내렸다 이렇게 한다고. 그건 좀 이따 이제 나오니까 보자. 일단 횡격막이 있어. 이거 격막 아니다. 어떤 횡격막 그런데 아니고 횡격막이야. 가슴과 배를 나누는 근육이 되겠습니다. 요게 돼지고기든가 뭐 소고기든가 뭐 갈매기살이라는 거 있을까? 갈매기살. 그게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갈비뼈. 갈비뼈는 여러분 다 알죠? 그죠? 갈비뼈는. 어? 그리고 이렇게 돼 있으면 그 앞에 뼈, 뼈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둥글둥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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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이렇게. 그 여기, 여기 갈비에 붙어 있는 살이 바로, 어, 그 소고기, 돼지고기 갈비살이 되겠죠? 그죠? 거기. 이 갈비입니다. 근데 뼈니까 이게 바로 속에 폐를 넣고 보호해 주는 거야. 또 가슴뼈도 있고요. 또 등 쪽에 가슴 등뼈 있어. 얘들은 다 폐를 보호해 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 근데 갈비뼈도 오르락 내리락 한다. 어, 우리가 숨 쉴 때 보면 가슴 부분 또는 배 부분이 오르락 내리락 하죠. 그, 그 갈비뼈 통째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야. 자, 그러면 흉강인데 흉자가 가슴 흉자입니다. 흉, 흉 이게 가슴이란 뜻이야. 가슴 흉자. 강은 그 속에 있는 공간 이런 걸 이제 강이라 그러는데 가슴 속에 있는 공간을 흉강이라 그래요. 여기는 이제 폐도 들어있고 심장도 들어있고 또 기도 같은 거 들어있고 또는 대동맥 이런 것도 들어있고, 대동맥은 횡격막을 뚫고 심장에서 나와서 밑으로 내려가죠. 저 밑으로 온몸으로. 그래서 이 저 횡격막에 횡격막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구멍이 뚫어져 있어. 구멍이. 그래갖고 혈관들도 지나가고, 그렇죠? 우리가 밥 먹을 때 식도가 지나가지, 지나가기 속에 밑에 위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지나가도록 구멍이 또 뚫어져 있어요. 자, 이 흉강은 그러니까 뭐냐면, 어, 흉강은, 흉강을 여기다 한번 그려보면은, 자, 이렇게 됐을 때요. 여기 이렇게 하고 횡격막이 있다 생각하자. 횡격막, 횡격막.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이렇게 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뼈다귀 이렇게 갖고, 갈비뼈라 그러자. 갈비뼈. 음, 뭐 이렇게 돼 있지만, 자, 갈비뼈. 갈비뼈인데 뼈라고 썼네. 갈비뼈. 어쨌든. 그러면 지금 요 부분이, 요 부분이 바로 여기 폐도 들어있고 심장 들어있는데 요 부분을 우리가 흉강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흉강. 근데 횡격막이 위로 올라오고 갈비뼈가 아래로 내려가면 이걸 어떻게 돼? 위에서 누르고 밑에서 누르고 하니까 좁아지겠죠. 흉, 그래서 흉강 자체가 수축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가고 갈비뼈도 위로 올라오잖아. 그럼 얘가 넓어지겠지, 그지? 그래서 이게 넓어지기도 하고 팽창이 한다. 흉강이 팽창하기도 하고. 자, 그래서 흉강의 크기가 커졌다, 작아졌다. 그럼 지난번에 이제 했는데요. 자, 호흡 원리 한번 봅시다. 그러면 공기가 지금 여기 이렇게 코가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 입이 있다고 생각합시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 얼굴이 있는데 이렇게 눈 하나 그려주고. 자, 여기는 공기가 이렇게 코로 들어, 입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바깥으로 나오죠. 그래서 들어가는 게 이제 흡이 되겠고 나오는 게 호가 되는데, 호흡, 들락날락, 들락날락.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 이게 바로 공기의 압력의 차이 때문이야. 자, 여기 봐봐. 여기 A란 방이 있고 B란 방이 있어. 자, 두 군데 사이로 연결을 했어요. 자, 근데 여기는 공기가 다섯 개 있고 여기는 공기가 많이 있다 그래봐. 그러면 여기가 기압이 높은 거야. 압력이 높죠? 압력이 높으니까 공기들이 이쪽으로 이동하게 돼. 근데 반대로 이제 여기가 공기가 개수가 많고 여기가 별로 없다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압력을 조절해야 되는데 우리 몸은 속의 압력을 조절 못하고 크기를 조절하게 돼. 그래서 똑같은 크기가, 똑같은 양이 있을 때 봐라. 자, 사이즈가 요만하면 이건 상당히 높은 압력이야. 고압이 돼. 빵빵한 거야. 그죠? 그런데 공기 개수는 똑같이 들어있지만은 사이즈가 커지게 되면 상대적으로 저압이 돼요. 널널해지는 거죠. 그래서 어, 교실이, 교실 사이즈가 좁아지게 되면 애들이 빠바바박 붙으니까 고압이 되는 거고, 그다음 교실 사이즈가 엄청 커져버리면 애들 한 명당 사이 간격이 뚝뚝 떨어져 상대적으로 저압이 되는 거야. 그래서 바로 흉강의 크기를 이렇게 축소시키기도 하고 팽창시키기도 합니다. 팽창. 이 흉강의 크기가. 그러면 흉강이 이렇게 팽, 축소가 일어나면 여기 압력이 높아져. 이걸 보고 우리가 고압은 이제 압력이 높아졌다. 그 다음에 흉강이 팽창하게 되면 압력이 어떻게 됐다? 낮아졌다. 어디에 비해서? 몸 밖에, 몸 밖에. 그죠? 몸 밖에 비해서 압력이 높아지고, 몸 밖에 비해서 압력이 낮아진 거야. 그럼 여기는 압력이 높아지니까 어떻게 돼? 바깥으로 나가고, 여기는 압력이 낮아지니까 밖에서 들어오겠죠. 자, 그럼 한번 봅시다. 먼저 우리가 날숨, 내쉬는 숨, 호기라 그러죠. 호기. 요 기는 공기란 뜻이야. 내뱉는 공기. 자, 이것부터 한번 보자. 이때는 흉강이 어떻게 되냐 그러면 흉강이 작아진다. 그래갖고 흉강의 사이즈가 이렇게 좀 작아졌다 그래. 그럼 상대적으로 공기가 빠글빠글빠글빠글 많아지니까 여기가 이제 입이 있고 이렇게 뭐 좀 이상한데 하여튼 얼굴 있고 그림이 개떡 같지만 여기는 이제 바뀝니다. 밖에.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 밖에하고 요 안에 흉강하고 요 흉강이야. 두 개를 비교해 보면은 여기가 고압이 압력이 높아. 빵빵하고 여기는 상대적으로 저압입니다. 압력이 낮아. 그러니까 여기서 공기들이 휙 자동방으로 간다. 개수가 많은 데서 적은 데로 자동방으로 가게 돼 있어. 이렇게 공기가 나가니까 이게 뭐야? 날숨이 되겠죠. 내쉬는 숨이야. 이게 바로 호기라 그러는 거죠. 그래서 흉강이 수축하면 기압이 커져. 여기. 그리고 폐에서 공기가 나간다. 어디로? 밖으로 나간다. 입 밖으로 나가는 거야. 자, 이런 일이 생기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돼? 그렇죠. 작아지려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흉강이 있을 때, 자, 여기 싸고 있는 갈비뼈, 그죠? 갈비뼈. 얘가 내려오고, 갈비뼈가. 그 다음에 요 밑에 막고 있는 막, 이거 뭐야? 횡격막이라 그랬죠? 이 막은 위로 올라오고, 횡격막은 up, 위로 올라오고, 갈비뼈는 다운. 이렇게 되게 되면 흉강 자체가 오그라들어. 작아지니까 공기가 나가게 되는 거야. 별거 아니죠? 그래서 이거 학교 뭐 실험 같은 거 할 때 보면은 요렇게 갖고 뭐 풍선 두 개 집어넣어 놨죠? 여기 그죠? 이렇게 연결해 갖고 풍선을 여기다 하나 집어넣어 놓고 또 여기다 하나 넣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래갖고 여기 막에 넣고 이 막을 위로 올리게 되면, 그죠? 올리게 되면 얘가 어떻게 돼? 공기들이 바깥으로 나가버리죠? 나가서 풍선이 어떻게 돼? 쪼그라들게 되겠죠? 쪼그라든다.
쪼그라듦. 이 풍선이 바로 폐란 말이에요. 폐. 그러니까 폐가 상대적으로 오그라들어갖고 공기가 밖으로 나가는 거야. 그때 횡격막에 해당하는 요 밑에 부분이 올라와야죠. 이렇게. 음. 그래서 횡격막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우리가 숨을 쉬는데 횡격막이 올라올 때 그때 여기는 좁아지는 거야. 갈비뼈도 상대적으로 좀 내려간다. 그래서 우리가 숨 쉴 때 가만히 보면은 애기들 그죠? 새근새근 잘 자잖아. 그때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심장 저 가슴 부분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자, 그죠? 쌕쌕거리면서 자잖아. 그때 공기들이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들숨 들어가는 거는 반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흉강이 이렇게 돼 있다 생각해 봅시다. 이만한데 이 밑에는 무슨 막이라고? 저 횡격막. 자, 여기는 갈비뼈가 이렇게 지금 싸고 있죠. 갈비뼈가. 자, 근데 갈비뼈가 상대적으로 위로 올라간다. Up. 가슴이 이렇게 들리는 거야. 그러면 이것도 횡격막이 그땐 다운해. 동시에 일어난다. 이렇게. 다운하게 되면 어떤 일이냐면 얘가 사이즈가 왕창 커져버리지. 이렇게. 그리고 갈비뼈는 저 위로 올라갔고 횡격막도 아까 여기 있던 게 이쯤에 있던 게 밑으로 내려왔죠. 이렇게. 그럼 얘가 어떻게 돼? 팽창이 됐죠. 자, 팽창이 되게 되면 압력은 어떻게 된 거야? 상대적으로 낮아지는 거야. 그러면 이 밖에서 입이 뭐 여기 있다 생각하자. 이 그림 그릴 공간이 없어갖고 여기 입이야. 그럼 이 밖이 상대적으로 압력이 높아서 슉 들어오는 거야. 공기가 이렇게 슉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폐로 공기가 들어온다. 이렇게 되면 이, 이 흉강도 폐랑 똑같이 생각해. 뭐 폐하고 흉강이 똑같진 않지만 흉강이 이렇게 팽창하면 폐도 팽창하는 거야. 폐도 팽창해서 폐로 공기가 들어와요. 자, 흉강 사이즈는 팽창, 기압은 작아진다. 상대적으로 기압이 작아져. 그러면 폐로 공기가 들어와요. 이게 일어나려면 갈비뼈는 어떻게 돼? 위로 올라가고 횡격막은 밑으로 다운되고 하면서 이 공간이 확 커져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결국 이 압력은 이 뭐냐 흉강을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데 그게 바로 갈비뼈와 횡격막의 둘의 combination입니다. 얘가 둘이 아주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거죠. 그래갖고 동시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서 사이즈를 왕창 키우고 그 다음엔 동시에 또 누르는 거죠. 위에서 누르고 밑에서 누르고 그 사이즈를 다시 줄이고 그래갖고 어, 이 뭐야 흉강의 크기가 그죠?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이러면서 기압이 작아지니까 공기가 바깥으로 나오고 이 기압이 커지 아니 공기가 여기 기압이 커지니까 공기가 바깥으로 나오고 커지면 기압이 작아지니까 밖에서 공기가 들어오고 공기 나가고 공기 들어오고 공기 나가고 공기 들어오고 나가는 게 호흡, 그죠? 들어오는 게 흡. 그래서 호흡이 일어나고 어, 우리가 어, 들숨 날숨 그러죠? 들어오고 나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호흡의 원리는 이제 이 정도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내호흡, 외호흡 여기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수고했어요.